안녕. <laughs> 자, 수원 시간 시작해 볼게요. 수원 진도 한번 나가볼 거고요. 수학일 진도라고 하는 거는 자, 지수로그 함수, 그 다음에 삼각함수, 수열이야. 그래서 큼직큼직하고 아예, 아예 다른 내용들이고 수원이 내용이 제일 어려워요. 음, 수상이 제일 어렵고 그 다음 어려운 게 수원이야. 수원 내용들을 하시면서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좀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 어, 준비를 좀 잘하면은 그나마 조금 쉽게 넘어가는 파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큰 일 단원 이름이 뭘까라고 얘기를 한다면, 큰 일 단원 이름이라고 하는 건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예요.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예요. 그러면 그때 첫 번째 중단원 이름이 뭐니? 그러면 지수와 로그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 관련 이야기까지예요. 됐습니까? 지수와 로그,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까지입니다. 자, 그럼 지수와 로그라고 하는 것부터 오늘 시작을 할 거고, 자, 지수라고 하는 것도 뭔지 잘 모르겠고요. 로그라고 하는 것도 뭔지 잘 모르겠잖아. 지수는 좀 들어봤는데 로그는 안 들어봤지. 로그는 나랑 수업을 하고 나서 계산을 니네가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수라고 하는 것만 잘 좀 나랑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수 한번 제대로 한번 봐봅시다. 자, 지수라고 하는 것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고, 그걸 가지고 함수 만들어 놓은 게 지수함수, 로그 함수야. 얘는 잘 만들고요. 그 모양이 가지고 어떻게 관찰하는지만 좀 잘 잡아놓으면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지수로그부터 시작할게요. 자, 지수로그부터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책은 몇 페이지를 피시냐면요. 십 페이지 피시고 거듭 제곱부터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할 거고, 선생님이 쭉 다 얘기를 할 거고, 거기에서 이제 너희들이 좀 붙여가지고 좀 천천히 보실 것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 자, 먼저 좀 얘기를 좀 할게요. 거듭 제곱. 자, 우리가 거듭 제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진행을 할 건데, 잘 봐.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해가지고 A를 곱했어. 자, 그러면 A를 몇 번 곱했니? 라고 얘기했을 때 A를 몇 번 곱했어요? 라고 얘기하냐면요, n번이요. 이러면 우리는 뭐라 쓰는 거야? A에 n제곱입니다. 이렇게 쓰는 게 우리가 저거의 표현이지요. 맞나요? 오케이. 자, 그럼 A가 n번 곱해졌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지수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걸 지수라고 얘기를 하시며 위에 존재하는 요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고요? 지수라고 하시고요. 이 녀석을 뭐라 그래요? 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중학교 때 처음 지수라고 하는 걸 배웠을 때 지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연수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시간이 끝나고, 아, 이 시간 말고요. 조금 지나고 나면 지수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매우 다양하게 알고 있을 거야. 실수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저기 복소수 들어갈 수 있어요. 나중에 하시면 되고요. 자, 우선 지수라고 하는 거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밑이라고 하는 거와 곱해진 횟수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구나. 알겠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럼 간단한 지수 법칙 한 번만 잡아보고 가봅시다. A의 n제곱 곱하기 A의 m제곱이에요. 그러면 뭐야? A의 n 더하기 m제곱입니다. 라고 적을 수 있지. 그 다음에 A의 n제곱 나누기 A의 m제곱이야. 얘는 세 가지로 나눠서 배우는데 그냥 선생님 귀찮으니까, 귀찮으니까 그래도 나눌래. 중학교 때는 에이 엔 마이너스 엠이고요. 일이고요. A의 엔 마이너스 n분의 일이에요. 어땠대? 얘가 n이 m보다 크고요. n이 m과 같고요. 두 개가 반대일 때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하나 더. A의 n제곱의 전체의 m제곱은 어떻게 되죠? A의 n의 m제곱입니다. 혹은 A의 m제곱의 전체의 n제곱입니다. 라고도 쓸 수 있겠지. 자, 또 하나 더. A의 n제곱. A와 B의 전체의 n제곱이 있으면 A의 n제곱 곱하기 B의 n제곱 뭐 이런 것도 있었고 A분의 B라고 하는 거에 n제곱 뭐야? A의 n제곱분의 B의 n제곱이에요. 이런 형태도 쓸 수 있었지. 됐나요? 음, 음, 음. 자, 그래서 지금 해당하는 거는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들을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기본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게. 자, 그러면 자, 아, 지수라고 하는 거를 중학교 때 거 복습. 됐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할 얘기들은 요런 얘기부터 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오늘 본격적으로 할 얘기들은 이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 어, 그러면 결국에는 A의 B제곱이 무엇인지를 좀 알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 A의 B제곱의 모양을 가지고 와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A의 B제곱은 어떤 수 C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A를 표현하고 B를 표현하고 C를 표현할 거야. 내가 결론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에 따라 가지고요.
결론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걸 따라 가지고요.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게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 제가 뭔 말이냐? A를 표현하고 싶어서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B를 표현하고 싶어서 만들어 놓은 게 있고요. C를 표현하고 싶어서 만들어 놓은 게 있는 거야. 자, 봐. 매우 긴 C나 매우 작은 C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이름 표현이겠지. 그러니까 얘를 표현하기 만들어 놓은 게 지수예요. 됐죠? 자, 그 다음 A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뭐가 되니? 라고 얘기하면 거듭 제곱근이에요. 우선 이렇게 익혀놔. 자, 그 다음 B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뭐예요? 그러면 얘는 로그예요. 됐나요? A가 거듭 제곱근, C가 지수, B는 로그예요. 됐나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 봐봐. 음, 자, 이거 한번 봐보자. 우리 중학교 때 거 복습 한번 해보자. 어, 오, 육에 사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무엇을 표현하는 거죠? 대답 못하지. <laughs> 자, 봐. 사의 제곱근이라면 어떤 수를 제곱해야 사가 나옵니까의 그 x를 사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 x를 우리는 뭐라 쓰죠? x라고 하는 거를 플러스 마이너스 이라고 쓰니까 사의 제곱근은 얘가 되는 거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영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뭐가 되는 거지? 어떤 수를 제곱해야 영이 됩니까? 라고 하는 거니까 그때 x가 나올 수 있는 건 뭐만 있어요? 영만 존재하는 거지. 됐어요? 음. 자, 여기까지 우선 진행할 수 있고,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의 제곱근, 무엇 무엇의 제곱근, 그 수를 어떤 수를 제곱해야 그 수가 됩니까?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건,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건, 그러면 대박. 아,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어떤 수를 제곱해야 그 수가 되는지에 대한 물음인 거지. 그럼 봐봐. 얘는? 얘는? 그래. 어떤 수를 세제곱해야 저 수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물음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겠지. X의 세제곱이 이십칠이 되었을 때 그때 x 뭐야? 그걸 얘기하는 거겠지. 납득할 수 있을까? 어렵니? 안 어려운데? 그러니까 뭐 여기 또 x 나올 수 있는 거 뭐가 나와?
x 실수 나올 수 있는 건 삼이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는 허수 두 개 있을 겁니다. 이 방정식 풀잖아. 이 방정식 풀면 어떤 방정식이 나오냐면 이런 게 나와. x에 마이너스 삼이 있고요. x 제곱에 더하기 삼 엑스에 더하기 구라고 하는 거는 영입니다. 그러면 얘가 허근, 얘는 삼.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육십사의 그러면 네 제곱근이라는 건 말뜻이 뭘까? 어떤 수를 몇 제곱해서 어떤 수를 네 제곱해서 얼마가 나와라? 육십사가 나와라. 이 얘기가 되는 거지. 맞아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 숫자를 조금만 더 고칠게요. 육십사가 아니라 십육으로 고쳐볼게요. 십육. 십육으로 고칠게요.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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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으로 고칠게요. 십육으로 고칠게요. 십육. 자, 십육의 네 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어떤 수를 네 제곱해야 십육 되냐? 이거에 대한 물음이겠지요. 맞지요? 와! 그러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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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넘어가서 인수분해 되지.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사가 영이다. 알겠네. 허근 두 개, 실근 하나, 둘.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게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허근 두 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니? 자, 그럼 다시 정리. A의 n제곱근 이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A의 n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뭐야? 어떤 수를 n제곱하여 A가 나온다고 할 때, 할 때 뭘 얘기하는 거야? X요. 어떤 수를 n제곱하여 A가 나온다고 할 때 너를, 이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부릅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이 A의 n제곱근을 조금 깊게 쳐다볼 거예요. A의 n제곱근을 조금 깊게 쳐다볼 거예요. 자, 칠판 있는 것 좀 내용 좀 정리 좀 해놓으시고요. 자, 다음 내용 갈게요. 칠판 정리하세요. 자, 다시 시작할게요. 다시 봐봐. 여기 봐봐. 집중. 집중. 봐봐. A의 B제곱이라고 하는 게 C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우리는 이 C를, C가 너무 길고 표현하기 힘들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게 지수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거가 너무 표현하고 싶은 거야, A를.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걸 뭐라고 그랬지? 거듭 제곱근.
그러니까 n제곱근, 지금 내가 방금 얘기했던 n제곱근 관련 이야기가 저 A 자리를 설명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저 B, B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를 한 게 걔가 지금 로그예요, 사실. 저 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로그예요. 됐죠? 자, 그럼 봐봐. 다시 집중! A의 n제곱근, A의 n제곱근이라고 하는 건 뭐였죠? 수식으로 쓴다면 어떤 수의 n제곱을 하면 A가 나오니 그랬을 때에 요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지칭합니다. 됐죠? 그러면 n제곱근 A라고 하는 건 뭘까? 라고 한다면 뭘까? 라고 한다면 봐봐. 자, 아까 구했던 거 조금만 더 갖고 와서 좀 얘기해보자. 자, 그러면 세제곱부터 한번 가보자. 자, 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어떤 수를 몇 제곱했을 때, 어떤 수를 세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그때 그 x, 이거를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며 그때 존재하는 x는 뭐뭐 있어요? 마이너스 이 또는 허수 또는 허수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됐니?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녀석을 뭐라 그런다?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라고 부르며, 부르며 기호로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이라고 쓰는 걸로 다 같은 표현. 자, 또. 자, 그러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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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다시. 자, 이십칠의 세제곱근이라고 한다면 얘는 어떤 표현을 한다? 어떤 수를 세제곱해야 이십칠이 되나요? 요 표현을 하시는 거고, 그러면 그때 될 수 있는 x는 뭐뭐 있어? 삼이 있고 또는 허수 한 개 또는 허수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녀석 삼을 뭐라 그런다고요? 세제곱근 이십칠이라 부르며 기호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세제곱근 이십칠이요. 그래서 얘네 세 개가 같은 거예요. 됐니? 자, 그러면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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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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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육십사의 세제곱근. 너 몇 제곱하면 육십사지? 사죠? 사 세제곱이지? 그러니까 어떤 수를 세제곱하면 육십사가 됩니까? 이 질문이 있다면 이게 뭐라고? 그 x라고 하는 건 사 또는 허수 하나, 허수 둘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러면 이 파트라고 하는 거는 우리는 뭐라 생각할 수 있어요? 세제곱근 얼마? 육십사. 그러면 그거랑 같은 기호는 뭐다? 세제곱근 육십사다. 그래서 너랑 너는 같은 거다. 됐지? 이해할 수 있어? 아, 그러면 뭔 말이냐? n제곱근 a라고 하는 거의 정의는 n이 무슨 수일 때? 홀수일 때 같은 경우에는 a의 n제곱근 중 실수만 우리는 n제곱근 a라고 부르는 거예요. 됐죠? 음, 자, 또 갑니다. 자, 십육에 네 제곱근 어떻게 돼요? 십육의 네 제곱근이요. 십육의 네 제곱근이요. 이게 뭐죠? 어떤 수를 네 제곱해야 십육이 되는 그 x들을 다 설명하게 되는 거고, 그때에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어떤 허수 하나 또는 어떤 허수 둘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이 중에서도 네 제곱근 십육이라고 하는 거는 얘만 네 제곱근 십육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얘를 뭐라 그런다고? 네 제곱근 십육이라고 그러고, 그때 기호는 어떻게 쓴다고요? 네 제곱근 십육이라 써서 너랑 너는 같은 얘기. 그러면 너는 어떻게 쓰는 거야? 결국엔 너는 마이너스 네 제곱근 십육이라고 사용하시면 되어집니다. 라고 하는 거야. 됐지? 아, 그러면 n제곱근 a라고 하는 건 n이 짝수일 땐 뭘 설명하는 거다? a의 n 제곱근 중 양의 실수만을 이야기하는 거다. 됐죠? 그럼 다시 또 가볼게. 자, 팔십일의 네제곱근은요? 자, 어떤 수의 네제곱을 했을 때 팔십일이 되면 설명하고 싶은 거니까 그때 x는 뭐가 됩니다? 삼 또는 마이너스 삼 또는 허수 하나, 허수 둘. 자, 그랬을 때 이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며 네제곱근 팔십일이라고 부르고요. 맞아요? 그때 기호는 어떻게 씁니다? 네제곱근 팔십일이요. 그럼 너도 같고요. 너도 같지? 맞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씁니다? 얘는 마이너스 네제곱근 팔십일이라고 작성하시는 거예요. 됐나요? 됐죠? 그럼 봐봐라. 봐봐라. 마이너스 팔십팔, 마이너스 십육이 마이너스 십육이 네제곱근이요. 마이너스 십육이 네제곱근이요. 그럼 이제 뭘 얘기하는 거야? 어떤 수를 네제곱해서 마이너스 십육이 되냐를 묻는 건데, 잘 봐. 자, 짝수 제곱이지. X라고 하는 거 있죠? X라고 하는 거는 실수가 존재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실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거든? 자, 봐. 얘 실수라고 생각하면 제곱의 제곱인 거잖아. 맞아? 그러면 걔가 제곱을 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영보다 작지, 지금. 그러니까 이러한 x를 가지는 실수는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허수 또는 허수 또는 허수 또는 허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잘 봐. 얘는 네제곱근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숫자는 실수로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실수로 존재하지 않는다. 왜? 네제곱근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거는 A의 네제곱근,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육의 네제곱근 중 양의 실수만 취급하는 건데 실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존재하지 않는 거지. 됐니? 아, 야, 그러면 이제 복잡한 건 다 정리됐어. 자, 그러면 뭔 소리냐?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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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십육, 네제곱, 어?
어느 때는 존재하고요. 어느 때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자, 봐봐. 할게요. 자, 그러면 봐봐. n제곱근 a가 언제 존재하는데? 가 지금 우리가 할 얘기야. 뭔지는 알았으니까. 정체가 뭔지는 알았으니까. 자, 봐. 얘가 뭔데? 아, 자, 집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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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하고 잘 봐. 연기 난다. 자, 갑니다. n제곱근 a라고 하는 건 a의 n제곱근, a의 n제곱근 중 실수, 중 양의 실수. 그럼 봐봐. 아, a의 n제곱근, a의 n제곱근. 그게 시작인 거야. 자, 그럼 봐봐. a의 n제곱근이라고 하는 걸 얘기 한번 해보자. a의 n제곱근이요. 자, a의 n제곱근 너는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 이렇게 얘기하면 돼. 어떤 수를 n제곱해서 a가 나오게 만드는 그 x를 a의 n제곱근이라고 얘기합니다. 라고 했죠. 그러면 봐봐. 어? n제곱근 a는 그거 중 실수지. 다시 그거 중 실수지. 그러니까 뭔 말이야? 사실 요거 조금 유식한 말로 이거 방정식이라고 그러거든. 이거의 실근을 n제곱근 a라고 그러는 거야. 됐죠? 음. 자, 그러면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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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n제곱근 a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 실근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거냐? 오른쪽에 그려 존재하는 저 그래프를 따로 한번 그릴 거고요. 왼쪽에 존재하는 그래프를 따로 한번 그릴 거예요. 그러면 상수함수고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핑크 색깔 그래프라고 하는 거는 n이 홀수일 때와 n이 짝수일 때로 그래프 모양이 바뀌어요. 그걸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거든. 자, 봐. x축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렇게 있고요. y축이라고 하는 게 여기 이렇게 있지요. 그 다음에 짝수차라고 했을 때도 x가 여기 있고요. y가 여기 있죠. 자, 그러면 홀수라고 했을 때가 x의 n제곱이잖아. 홀수차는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요? 홀수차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짝수차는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요? 짝수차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럼 잘 봐. 홀수차 같은 경우는 y는 a라고 하는 상수함수를 갖다 댈 건데 이때에도 실근은 한 개가 반드시 존재하는 거고 이때 a가 음수여도 실근은 한 개는 반드시 존재하는 거야. 영일 때는 n중근이거든? 그냥 그냥 그렇게 알고 있어. 그냥 무조건 한 개씩은 다 존재하시는 거야. 네, 자, 자, 짝수 봐봐. a가 영보다 클 때에는 양의 실근이 존재하지만 여기는 음이겠지? 여기 영일 때도 있지만 음수일 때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 거지. 자, 그래서 자, 존재함을 확인하고 싶으면은 a의 n제곱근을 조사하시면 되는데 n이라고 하는 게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가 있고요. a라고 하는 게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가 있어요. 봐봐. 이때는 이때 만나는 그때 x값들이 다 n제곱근 a겠지? 이때 만나는 n, 다 n제곱근 a겠지? 그래서 홀수일 때 같은 경우에는 실수가 n제곱근 a라고 하는 걸로 한 개 존재하고요. 나머지는 허수가 엔 마이너스 일 개 존재하는 거지. 맞아요? 자, 그리고 또 쫙 갈라서요. 짝수일 때는 어떻게 돼요? 실수가 몇 개 존재하는 거고요. 실수가 n제곱근 a 하나 있고요. n, 마이너스 n제곱근 a 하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허수는? 허수는 엔 마이너스 이 개 있는 거예요. 이때는 실수 있어 없어? 실수 영 개 있고요. 허수가 몇 개 있어? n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a와 n만 보면, a와 n만 보면 우리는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야. 봐봐, 봐봐. 잘 봐, 잘 봐. 자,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이거 실수야? 어, 실수 맞는 거야. 됐지? 자, 그럼 봐봐. 네제곱근 마이너스 일억. 이런 거 실수야? 실수 아니라고요. 됐지? 다시 구십구 제곱근 마이너스 팔만 오천구백사십이. 이거 실수야? 어, 실수라고. 이제 이해돼요? 다시 백 제곱근 백 제곱근 구백, 오백, 구백오십사만 이천오백이십구. 실수야? 실수 맞다고요.
이렇게 구분하는 거야. 이해됐니? 안에 있는 게 음수고 여기가 짝수면 그런 숫자 존재하지 못한다. 안에 있는 게 음수고 아, 밖에 있는 게 홀수면 그런 숫자 존재할 수 있다. 의 느낌으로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됐나요? 자, 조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스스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 정 모르겠다 싶으시면 나한테 질문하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고 문제풀이 좀 시작할 거니까 내용 정리하고 올게요. 일시 정지하고 내용 정리하세요. 시작해 볼게요. 필수예제 일 번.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르시오. 필수예제 십사 페이지입니다. 십사 페이지예요. 자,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육십사의 세제곱근이지. 세제곱근이면은 사 포함해서 허근 두 개 더 있어야 되는 거야. 틀렸다. 자, 마이너스 팔십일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없다. 어, 이게 맞는 소리. 왜? 마이너스 팔십일의 네 제곱근이니까 어떤 수를 네 제곱해야 마이너스 팔십일이 나오니 라고 했을 때 그때 실수 없어요. 맞는 말. 자, 니은번, 디귿번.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 마이너스 이다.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얘를 포함해서 두 개 더 있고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을 설명. 그래서 틀렸다. 자, 마이너스 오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한 개이다. 맞는 말. 왜? 홀수면은 음수 양수 상관없이 무조건 한 개요. 답되는 건 니은, 니을 되시겠습니다. 자, 확인 체크 한번 정리하시고요. 자, 밑에 있는 확인 체크 정리하시고 내용까지만 정리해서 가져오세요. 음, 얼마 없으니까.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고생했어요.